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님 때문에 어떤 차이가 난 걸 가지고 있습니까? 불신자들이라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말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다른 게 있어야 하거든요. 믿는다 말만 하는 자가 아닌 믿기 때문에 그들과 다른 그 무엇이 있어야 합니다. 그때 누가 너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나는 믿지 않는 사람인데 너하고 나하고 다른 게 뭔데? 그때 다른 그것을 보여줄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신앙하면서 주의 이름으로 내게 있게 하신 그것이 있어야 합니다. 사실 정확하게 진단해 본다면 그것이 없어서 약한 부분이 많습니다. 거기에 대하여 분명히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된다면 우리는 굉장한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답을 갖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게 된다면 세상은 우리를 많이 흔들어 놓을 겁니다. 너와 나라 다르다 말만 다르지 뭐가 다른데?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뭐가 다른데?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다. 나는 예배하는 사람이다. 그래, 기도하니까 뭐가 다른데? 나는 예배하는 사람이다. 그래, 예배하니까 뭐가 다른데? 예배하였기에 다른 게 있어야지요. 기도하기 때문에 다른 게 있어야죠. 정확히 진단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고 위로받을 것도 아니고 더 가지고 있다고 굉장하다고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상 것은요, 있다고 하나 분명히 나보다 더 가진 자가 존재합니다. 그러면 늘 거기서 또한 밀리는 상황이 됩니다.
세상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라지요. 이 물질의 힘은 굉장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할 것이 그것 이전에 다른 것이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상이 자랑하는 그것을 내가 더 가졌다고 나도 세상처럼 자랑한다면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지 않습니다. 똑같은 존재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만 가지는 것은 무엇일까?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고? 권능을 받고. 권능이 있어야 돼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힘을 가져야 된단 말입니다. 우리의 상황들이 얼마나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으로 흘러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신앙 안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영적으로 해석해 낼 줄 아는 능력을 권능이라 합니다. 신앙적으로 풀이할 줄 알고 믿음 안에서 그것을 붙들 줄 아는 그것을 권능이라 합니다. 그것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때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너는 믿으니까 그렇구나. 너는 믿는 자이니까 그렇구나. 그 인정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권능은 모든 것 가운데서 공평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지만 다 모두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믿는 자에게만 주십니다. 만나가 내립니다. 광야에 만나가 내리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에만 내립니다. 광야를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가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만 이끌어 가십니다. 이건 하나님이 택한 백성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고 그들이 누리는 특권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특별한 권세를 주십니다. 영적 권세, 권능이라는 거죠. 이것이 내게 있음을 우리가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권세로 살아갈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받는 그 권능은 세상에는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 우리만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권능은 대단합니다. 세상에서도 회사를 경영하는 일을 경영권이라고 하지. 이 경영주가 되면 그 권한을 갖습니다. 이 회사가 크면 클수록 굉장히 큰 힘을 갖죠. 이 경영권을 가지지 못하고 이름만 가지고 있다면 사실 그 사람은 힘이 없습니다. 세상에도 이런 말 있잖아요. 왜요? 바지 사장이라. 사장은 사장인데 힘이 없는 사장. 그에게는 경영권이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 권세를 주셨는데 그 권세가 정말 나의 것이 되어져 있다면 우리는 그 권세적으로 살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이름만 가진 자가 되어버릴 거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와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 우리가 그런 존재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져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권세적 삶을 살 줄 알아야 합니다.
영적인 권세, 하나님이 내게 주신 권세, 그런 영적인 실력을 가지고 그 실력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영적 권세는요, 영적인 부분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그 권세는 땅의 문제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라는 거지. 내가 아는 영적 권세는 세상을 풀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진리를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현실의 삶 속에서 그것을 풀어내는 능력이 영적 권세라. 우리 양대기 성도님들이 이런 권세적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영권을 놓치고 살기 때문에 직분은 받았으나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지난 오후 시간에도 잠깐 말씀 나누었습니다만 평생의 직을 바꿔도 비실비실 거리는 사람이 한둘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맡기실 때는 능력도 주셨음을 믿고 그것으로 나아가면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이 그 일을 감당해 주실 텐데 그 권세를 내가 못 감당하고 있다 보니까 이름만 직분자예요. 이게 현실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런 사모함이 말씀 듣는 가운데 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감당하기를 원하오니 주의 영으로 나를 충만케 하옵소서. 이제는 직분자 다워야지요. 이제는 믿는 자 다워야지요. 기도하는 사람 같아야 하고 예배 드린 자 같아야지. 그것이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그 영적 능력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것이란 말입니다. 믿음의 말을 하십시오. 믿음의 선포를 하십시오. 내 눈을 열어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해달라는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십시오. 보이지 않던 것들이 주 안에서 보여지고 들려지고 해석되기 시작하는 영적 권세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 권세를 우리들에게 주셨어요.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권세를 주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이기되 넉넉히 이기게 해놓으셨어요. 우리가 세상을 이길 때 세상 방법으로 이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적 권세로 이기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대단한 것 같았는데 세상 나가서는 아무 말도 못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말고 성령이 임한 영적 권세가 너의 삶이 되게 하고 너의 모든 것이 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조금 우습게 보는 경향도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것은 믿는 자가 세상에 내어놓아야 할 것을, 보여주어야 할 것을 내어놓지 못하고 보여주지 못했기에 이제 세상이 우리를 비웃습니다. 돌들이 소리 지른다지요. 세상이 우리를 겁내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어느새 밀리고 있더라라는 말입니다. 왜 밀립니까? 세상이 알아버렸습니다. 믿는 자가 허약하고 믿는 자가 가지는 영적 권세가 없음을 알고 어느새 믿는 자가 세상에 밀리더라 말입니다. 밀리다 보니 믿는 자들이 이제 구하는 것이 나도 세상 권세만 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세상 권세로는 세상을 못 이깁니다. 우리를 거룩히 구별해 놓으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그 구별한 거룩한 것으로 세상을 살아라. 그리하면 하나님은 그런 자들 위해 약속을 주셨어요. 나는 여호와다. 이 믿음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 시대는 지금의 우리의 모습과는 많이 다릅니다. 잘 아시는 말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갈 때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자들이 구걸을 합니다. 그때 분명히 말하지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명한다. 오늘 베드로전서 사도행전 3장 6절입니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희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분명히 내게 있는 이 나사렛 예수가 누구이시며 이 이름의 권세가 무엇인지를 알기에 은과 금 앞에서도 외친 거예요. 떳떳하지 않습니까? 나는 금도 없고 은도 없다. 그러나 나는 예수가 있다. 그 이름이 얼마나 큰 권세를 가진 줄 아느냐. 그리고 그 이름을 외치더라 말이에요.
천만 금이 있다 할지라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 없었건만 그 이름의 권세가 무엇이었기에 일어나더라. 이게 영적 권세라는 말입니다. 베드로가 나타낸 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은 교리나 종교나 지식이 아니라 능력 그 자체였더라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풀지 못하는 모든 문제를 관통시켜 풀어나가는 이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있음이 베드로와 요한은 깨달았기에 그 이름을 쓰더라 말이죠. 믿음을 쓰십시오. 우리의 신앙을 사용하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나가십시오. 머리로만 알고 있는 신앙, 지식과 정보로만 알고 있는 신앙, 성경 공부하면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양덕의 성도님들 이렇게 삽시다. 믿음으로 삽시다. 진정한 신앙인이 됩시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줄 아는 사람이 됩시다. 뭐 주의 이름을 선포한다고 될까? 이미 무너져 있는 거예요. 우리 복음성 중에도 많이 불렀지요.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누구 권세? 내 권세. 그 권세가 있다. 주의 이름으로 하라. 이제는 주의 이름으로 하라. 이런 신앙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은 지식이 아닙니다. 베드로 안에 있는 이론도 아닙니다. 주신 권세였더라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이것을 알았기에 그 이름을 쓰더라 말이에요. 그게 세상을 살아가는 믿는 자의 권세예요. 세상은 조금 가지고 뭐 하면 우리말로 끄떡거리지 않습니까? 지 좀 뭐 한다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로 좀 그렇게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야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말씀하고 약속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조금만 조금만 어떠면 자꾸 다른 말 말고 예수를 기억하라. 이기되 넉넉히 이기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 나의 권세가 되게 하는 우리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때문에 이런 영적 권세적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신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걸 정체성이라지요. 하나님의 자녀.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이고 보고 줄게, 보고 줄게. 아니요. 어떻게 해요? 이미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이미 우리 가운데 그 하늘의 권세를 주셨다라는 말. 나는 그런 존재. 이것이 확실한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진짜 내게 주신 것이라면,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분명하다면, 하나님이 직분 맡기실 때 이 일도 주셨다, 나를 택하실 때 이 은혜도 주셨다는 것을 분명히 믿는다면 그런 삶을 살 거예요. 그런 삶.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참으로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약에 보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우리가 잘 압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이 전쟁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있어서 다 쩔쩔맵니다. 왜? 골리앗만 보이니까. 산골짜기를 쩌렁쩌렁하게 소리 지르며 엄청난 무기를 들고 있는 골리앗만 보이니까 아무도 감히 그 앞을 나서지를 못할 때 소년 하나 다윗이 덤빕니다. 뭐라고 덤빕니까? 네가 그렇게 함부로 말하는 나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다. 이게 권세라는 거예요. 이게 택한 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이게 택한 자의 생각이고 소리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다윗을 책임져 주셨어요. 세상은 골리앗을 못 이겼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은 다 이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골리앗을 이기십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았기에 담대하게 나가죠.
저는 이 다윗과 골리앗의 이 싸움 장면을 몇 번 말씀 나누면서 이런 장면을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하실런지요? 내 삶 속에 다윗이 돌리는 물맷돌의 소리가 있게 하라. 물매에 돌을 끼우고 골리앗 앞에서 돌려대는 윙윙 소리를 나는 믿음의 소리가 있게 하라. 내 생각 속에, 내 이론 속에, 나의 삶 속에 다윗의 물맷돌 믿음의 소리가 이제는 있게 하십시오. 거기에 골리앗도 무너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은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보혜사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요즘은 어느 길을 갈 때 겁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있으니까. 주소만 대라. 주소만 대라. 설명도 말고 주소만 대라. 그럼 주소만 찍으면 이게 다 알아서 세밀하게 해줍니다. 얼마나 좋아. 저는 그걸 보면서 그래, 맞다. 성령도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하실 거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길 간 이제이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보혜사는 그렇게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셔야 할 그런 분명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 보혜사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삶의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우리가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망하지 않도록 우리의 길을 철저히 인도하시기 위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이 계신다라는 거지. 그러면 하나님이 날 택하셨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나는 권세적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렇게 책임지고 있다면 사도 바울이 보았던 예수를 우리가 보고 이제는 예수를 쫓기를 원하십시오. 사람도요, 누구와 친하냐에 따라서 많이 바뀝니다. 맨날 누구 흉보고 이런 사람하고 섞이다 보면 나도 어느새 그런 비판적이 됩니다. 반면 늘 누구를 칭찬하고 긍정적이고 활기찬 분하고 있으면 어느새 나도 그런 사람이 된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영적 권세를 주시면서 이런 능력을 주셨어요. 너희는 빛이다. 너희는 소금이다. 우리가 그런 존재란 말이에요. 그리고 앞서 세우십니다. 자, 말씀은 이러하고 이러한 말씀도 내가 아는데 실제 나는 힘듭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따라합시다. 기도가 답이다.
기도가 답이다.
기도가 답이다.
기도가 답이다.
예수님도 기도하시고 이겨내셨어요. 예수님도 기도하시고 그 뜻을 이루셨어요. 주의 영이 우리에게 영적 권세를 사용하게 하시도록 기도하라 하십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반문합니다. 기도해봤다. 기도해도 안 된대. 기도해도 소용없대. 성경이 말하는 기도를 안 했기 때문이에요. 기도에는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참 좋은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오늘 말씀 잘 기억해 두십시오. 성경은 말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라. 세상에서 통할 수 있는 권세가 너에게 있다. 우리 믿는 자들끼리만 통하는 권세가 아닌 세상 가운데서 통하는 권세가 있다. 대단하다. 영적 권세로 살아가라. 그 진리를 알며 그 안에서 자유하고 거기서 주신 기쁨이 이제 택한 너의 것이 되게 하라. 세상이 막을 수 없는 그것 우리가 소유하고 그것을 감당해내는 우리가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